자, 봅시다. 자, 피타고라스 이제 남은 부분을 볼게요. 자, 보면 직각삼각형이냐, 예각삼각형이냐, 둔각삼각형이냐. 그때 이제 공식들이 있는데, 자, 얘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다. 직각이다. 피타가 성립하죠. 그래서 공식이 뭐가 되냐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 돼요. 직각이면. 자, 근데 예각이에요. 예각이면 C, A, B라고 하고, 만약에 둔각이에요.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예요. 자, 둔각을 보면 누가 더 클까?
C.
누가 더, 둔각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랑 C제곱을 비교해보면 당연히 여기가 더 크겠죠.
C.
예각은
작아요.
작겠죠. 당연한 거죠. 이렇게. 다음 중 예를 들어서 직각삼각형이다, 예각삼각형이다, 둔각삼각형이다 할 때 뭐 x의 범위를 구하라 라고 했을 때는 얘를 먼저 뭘 먼저 해줘야 되냐면 삼각형 결정 조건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삼각형 결정 조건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삼각형 결정 조건이 뭐예요? 어떻게 해야 삼각형이 만들어져?
두 변의
가장 긴 변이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요.
그죠? 작아야 돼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직각이냐 또는 예각이냐 또는 둔각삼각형 조건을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의 범위를 다 구하셔서 둘의 공통되는 부분을 구해야 돼요. 얘만 구하면 되는 게 아니고. 자, 그 다음 이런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자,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하나 이렇게 그릴게요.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리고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그릴게요. 이 원을 P라고 놓고 얘 넓이를 Q, 얘 원을 R이라고 놓을게요. 그때 여기가 C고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할게요. 그럼 P의 넓이가 어떻게 돼요? 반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에 2분의 1 하는 거죠? 그럼 2분의 1에 파이 R이 얼마예요? 2분의 C죠. 반지름이. 그죠? 지름이 C라고 놨으니까. 그럼 얼마예요? 8분의 C제곱 파이예요. 똑같은 방법대로 하면 Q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2분의 B의 제곱이라서 8분의 B제곱 파이죠. 자, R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2분의 A의 제곱이라서 8분의 A 제곱 파이야. 근데 잘 볼게요. 여기서 피타에 의해서 뭐는 모제곱 플러스 모제곱이 모제곱이에요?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제곱이죠. 요거 두 개를 더해볼게요. 더하면 8분의 C제곱 플러스 B제곱 파이네. 근데 얘가 누구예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얘네요. 그럼 결국 얘가 누구예요? 얘죠. 그래서 따라서 P의 넓이에다가 Q의 넓이를 더한 게 R의 넓이가 나와요. 피타에 의해서. 자, 그러면 자, 볼게요. 자, 이번에는 봐보세요. 이거를 요 밑에 있는 R을 그대로 접어서 올릴게요. 자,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AC를 지름으로 하는 원, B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밑에 있는 걸 접어서 올릴게요. 접어서 올리면 이렇게 돼요.
똑같은 거를 접어서 올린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해볼게요. 자, 여기가 C, B, A예요. 쓰세요. 일단 쓰고. 썼나? 여기 다 썼어? 자, 이것만 더 지울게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볼게요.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잘 보세요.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요 모양 있죠? 요 모양에다가 요 직각삼각형에다가 요 모양 있죠? 여기서 누굴 뺀 거야?
큰 거.
이렇게 된 걸 뺀 거죠? 맞아요? 근데 아까 전에 요 두 개의 넓이의 합이 누구랑 같다고?
강.
얘랑 똑같다고요. 그럼 뭐야? 지금 얘가 P죠? 저거대로 하면 얘가 Q죠? 얘가 R이죠? 그럼 어떻게 돼? 지워져요. 그럼 결국 누구만 남아요?
직각삼각.
그죠? 직각삼각형이 남아요. 그래서 중요해요. 이건 시험에 잘 나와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랑 똑같은 건 누구다?
직각삼각.
그죠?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똑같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있을 때 공식들이 나오는데 그 공식을 왜 나오는지를 유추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피타를 쓸게요. AD의 제곱 플러스 AE의 제곱이 DE의 제곱 피타고라스. 그 다음 여기서 피타 쓸게요. 여기서 그럼 뭐예요? AB의 제곱 플러스 AE의 제곱이 BE의 제곱. 그 다음 이쪽 오른쪽에서 피타를 쓸게요. 그럼 뭐냐면 AC의 제곱 플러스 AD의 제곱이 CD의 제곱. 그 다음 큰 거에서 쓸게요. 큰 거. AB의 제곱 플러스 AC의 제곱이 BC의 제곱. 이렇게. 그럼 잘 보세요. 여기서 지금 요거를 두 개를 볼게요. 요거 두 개의 합이 AB, AC, AD, A죠. 근데 요거 두 개의 합도 AB, AC, AD, A예요. 그럼 이렇게 두 개의 합과 이렇게 두 개의 합이 결국 어떻다? 같다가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식을 써주면 DE의 제곱 플러스 BC의 제곱이 BE의 제곱 플러스 CD의 제곱이다. 이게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 얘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이 각각 대각선의 제곱의 합과 같은 거예요. 여기가 수직일 때 공식이.
자, 그 다음 얘도 공식 볼게요. 여기를 5라고 볼게요. 여기서 티타 쓸게요. DO 제곱 플러스 AO의 제곱은 AB의 제곱. 여기 오른쪽 볼게요. AO의 제곱 플러스 DO의 제곱이 AD의 제곱. 여기는 BO의 제곱 플러스 CO의 제곱이 BC의 제곱. 여기는 CO의 제곱 플러스 DO의 제곱이 CD의 제곱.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잘 봐. 요거 두 개 볼게요. AO, BO, CO, DO예요. 여기 두 개 AO, BO, CO, DO죠. 그래서 공식이 뭐냐? AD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이 AB의 제곱 플러스 CD의 제곱이다. 이게 뭐냐? 한국말로 하면 가운데가 수직일 때 마주보는 변끼리의 제곱의 합이 서로 같다는 거야. 여기 제곱 플러스 여기 제곱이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 마주보는 변끼리의 제곱의 합이 서로 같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기본적인 공식을 좀 외워주시면 금방 할 수 있어요.
자, 다 쓰셨으면 센을 피시면 돼요. 자, 뭘 찾아주시냐면 둔각삼각형을 찾아주시래요. 그럼 가장 긴 변의 길이의 제곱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보다 커야 돼요. 그리고 일단 자, 다 뭐가 돼? 삼각형은 다 돼요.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다 작아요. 상관없고. 한번 봐보세요. 5의 제곱이 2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보다 어때요? 커, 작아?
커요.
맞아, 틀려?
맞아.
맞죠. 얘는 5의 제곱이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4의 제곱이랑 어때요? 같으니까 틀리고. 얘는 7의 제곱이 4의 제곱, 6의 제곱 36, 16이니까 얼마야? 49죠? 36, 52네요.
50.
얘보다 커서 안 되네요. 얘는 11의 제곱이 7의 제곱 더하기 8의 제곱인데 어때요? 49에 8, 8이 64인데 당연히 얘가 더 크겠네. 얘도 안 되네. 얘는 12의 제곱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돼?
그렇잖아요.
여기 11에 49 64. 되네. 바꿨구나. 맞죠? 얘는 12의 제곱이 8의 제곱 더하기 9의 제곱. 12의 제곱 144고 8, 8에 64, 9, 9, 81. 145네요. 이렇게 되니까 안 되네요. 얘는 13의 제곱이 4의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이에요. 13이 169고 4의 제곱이 16에다 144니까 되네요. 이렇게.
개수는 3개가 되겠죠. 자, A가 90부터 180이라는 거니까 무슨 삼각형이냐면 둔각삼각형이에요. 그리고 가장 긴 변이 누구예요? A가 둔각이니까 X가 가장 긴 변이죠. 그럼 일단 첫 번째 삼각형 결정 조건, X가 둘의 합보다는 작아야 돼요. 그리고 둔각삼각형 X제곱이 4의 제곱 플러스 6의 제곱보다 커야 되네. 여기서 X는 10보다 작아야 되고 여기서 X제곱이 36에 16이니까 52네요. 그럼 X가 될 수 있는 거 뭐 있어요? 몇부터? 7? 7 안 되잖아.
8.
8, 9. 두 개밖에 안 되네. 자, 여기서 S1 더하기 S2가 누구라고요?
S3.
S3예요. 그럼 결국 S3 구해서 두 배 하라는 거예요. 얘 넓이를 구해볼게요. 반원이니까 2분의 1이고 파이 반지름 5죠. 그래서 2분의 25파이인데 그런 게 두 개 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25파이가 되겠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누구의 넓이와 같다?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같다. 그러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요 길이를 알아야 돼요. 여기를 x라 놓으면 피타를 써볼게요. X제곱 플러스 144가 169죠. 그럼 x제곱이 25라서 x는 5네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그래서 30이 나오겠죠. 이때 d의 제곱을 구하래요. 이거 공식만 알면 돼요. 공식이 뭐예요? DE의 제곱 플러스 BC의 제곱이 CD 제곱 플러스 BE의 제곱이다. 공식. 자, D 제곱 모르고 BC 제곱 81, CD의 제곱 36, 얘는 64. DE의 제곱이 얼마예요?
19.
그렇죠. 공식만 알면 나올 수 있는 거고. 얘는 뭐다? 마주보는 변길이의 제곱의 합이 서로 같아요. x제곱에다가 49를 더한 게 y제곱에다가 16을 더한 거랑 같아요. x제곱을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거고 얘 일로 넘어가면 얼마예요?
34.
바로 나오네요.
자, 이런 문제는 무조건 전개도예요. 최단거리 구할 때. 전개도를 그리는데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자, 지나는 애들을 펼치는 거야. 다 펼치는 게 아니고. 자, 볼게요. 얘는 어디 어디 지나? 요 앞면, 옆면, 뒷면 지나죠? 그럼 이거를 뒷면을 쪼개서 이렇게 옆으로 펼치는 거야. 펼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BF, GC고 펼치면 DH고 펼치면 AE가 되겠죠. 이렇게 펼치면 B부터 어디까지 가는 거야? E까지 가는 거야. 최단거리. 요 길이 구하라는 거야. 자, 여긴 7이에요. BF. 자, BC 길이가 8이에요. GH도 8이네. HE도 8이네요. 피타를 쓸게요. 자, 그러면 BE의 제곱이 같은 게 누구예요? 77에 49에 얘가 24의 제곱이죠. 24의 제곱이 576이죠. 얼마예요? 3.
625.
623이네요.
3이요? 25죠.
아, 25구나. 그렇죠. 625가 뭐의 제곱이에요?
25.
그렇죠. 해주시면 되고. 끝이네요. 까지.
쉬는 시간. 쉬는 시간.
좀 쉬었다가 할게요.